도로에 붙어있고 접근성 좋은 땅 하나 보여드릴까? 우리 토지는 37번 국도변에 붙어 있습니다. 여기는 충청북도 괴산군 청천면 평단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읍내랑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 5분도 안 걸리던데 우리 토지에서 속리산까지 한번 가볼까요? 29km 일로 가시면은 속리산 문장대 나옵니다. 우리 토지 앞은 어떤가요? 시원하게 탁 트여 있나요? 녹음이 우거져 있을 뿐입니다. 여기 커다란 벚나무 보입니까? 여기서부터 쭉 해가지고선 100m 한번 뛰어볼까? 나 어릴 때는 <laughs> 한 18초에 달렸나? 토지 크기는 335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조그만한 사무실도 놓으실 수 있고 전원주택이나 농막, 생활형 쉼터는 당연히 놓으실 수 있습니다. 도로변 땅값 치고서는 금액도 괜찮던데 평당 20만원 벚나무 보이죠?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. 그래서 100m 우리 달리기 하는 것처럼 막 달려가면 돼. 그죠? 이렇게 쭉 해가지고 지금 차가 지나갈 거야. 보세요. 앞에 평단리라고 써있는 팻말까지, 그죠? 이제 막 차 지나갔습니다. 거기까지가 우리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은 맞습니다. 길이는 100m라 그랬으니까 폭은 얼마나 되는지도 한번 들어가 볼게. 여기 컨테이너도 있고, 이거는 무슨 결짝인가? 하여간 뭐 창고 같은 것도 하나 있고, 안에는 필름 난방까지 다 해놨다 그럽니다. 봐봐, 이렇게 관정 수도도 물 걱정 안 해도 되겠지? 이것만 하나 하려고 그래도 500만원에서 1000만원 들어갑니다. 우리 땅 모양 안쪽에서 보여드릴게. 도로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컨테이너 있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안쪽으로 한 25m, 30m 가까이 들어오세요. 그러면은 약간 굴곡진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, 끝에서부터 말씀드릴까? 컨테이너 있는 데서 원을 따라서 뒤에는 개인 임야 6,000평이 자리 잡고 있을 뿐입니다. 산자락 아래에 있다고 보시면 돼. 그죠? 산 끝으로 해가지고 쭉 계속, 그죠? 한 100m 정도 요렇게 끝에 가면 갈수록 좁아질 거야. 거기까지도 한번 가면서 말씀드릴까? 뒤에는 바로 우리 토지 뒤로는 이렇게 개인 임야가 약 6,000평 정도 자리 잡고 있으니까 굉장히 안정적이죠?
풀로 우거져서 무성하지만은 땅은 평탄합니다. 로타리 치면은 농사 짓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도로변이라 접근성이라든지 진입하기 좋고 면소재지랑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
청다.
청천 면사무소랑은 5분도 안 걸리니까 편의시설 이용하시기도 좋을 듯 한데요. 우리 땅에서 앞을 바라보는 모습은 전경은 어떻습니까? 유해시설이 보이나요? 축사라든지 송전탑, 묘도 없습니다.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저게 속리산이라 이 소리지.